농어촌 개발공사가 발족되었습니다. 이 공사는 농민과 어민의 소득을 올리는 데 그 설립 목적이 있습니다. 박 대통령의 특별 지시로 세워진 이 공사는 첫째, 농산물과 수산물의 가공 처리 공장을 더 많이 세우고, 둘째, 농민과 어민에게 일하는 데 필요한 돈을 대주며, 셋째, 농민이 땀 흘려 거둔 생산품을 제때 제값에 팔 수 있도록 해주는 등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꾸려나갈 것입니다. 이와 같은 정부의 노력과 발을 맞추어 우리 농촌에는 이제 농한기를 이용해서 소득을 올려야겠다는 운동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담양에서는 남녀노소가 일손을 한데 모아 이곳에 흔히 있는 대나무를 다듬어 적잖은 돈벌이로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대숲에서 호랑이가 나온다고 했는데 이제는 대나무에서 노다지가 나오게 된 셈입니다. 재빠르게 움직이는 손과 손들, 이 손길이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 농촌의 근대화도 그만큼 앞당겨질 것입니다. 닷새 동안 기다리던 장날이 오면 줄을 지어 시장으로 갑니다. 농한기가 왔다고 해서 아랫목 구들장이나 치고 있었다면 이렇게 짭짤한 삶의 맛은 꿈조차 꾸지 못했을 것입니다. 가시 찔린 손톱 밑이 아릿하다가도 이렇게 돈을 손에 쥐면 애써 일한 보람을 가슴 흐뭇하게 느껴봅니다. 노력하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보다 풍족한 앞날이 약속될 것입니다. 세계 최초의 무인 트랙터가 서부독일에서 시운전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핵부삽이라고 불리우는 이 기계는 방사선 오염 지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원자병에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기계는 최고 오 마일 밖에서까지 무선으로 조정이 되는데 한 번에 일 톤의 흙을 퍼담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핵부삽은 인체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충실한 로봇으로 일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 삼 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는 프로복싱 동양 밴텀급 선수권 쟁탈전이 벌어졌습니다.
동양 밴텀급 챔피언인 우리나라의 이원석 선수는 선수권 도전자인 일본의 야마카미 선수를 초반전에서부터 리드, 재빠른 풋워크와 불을 뿜는 원투 스트레이트를 퍼부어서 야마카미 선수를 줄곧 코너에 몰아넣었습니다. 수세에 몰린 야마카미 선수는 중반전에 접어들자 더한층 몸통을 낮추고 이원석 선수의 날카로운 공격을 피하려 했으나 게임은 시종일관 one side 게임. 이원석 선수는 도전자 야마카미 선수를 십이 회 판정으로 물리쳐 당당히 선수권을 방어했습니다.
금년 시즌을 마무리하는 팔십일 년도 전국 남녀 실업배구 삼 차 연맹전이 장충체육관에서 그 막바지의 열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일요일인 육 일 경기를 관전하며 선수들을 격려했는데 여자부 결승은 미도파와 현대팀이 맞붙어 미도파팀이 삼 차 연맹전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제일 회 서울대학교와 육군사관학교 친선체육대회가 육사교정에서 열렸습니다. 스포츠 교류를 통해서 서울대학교와 육군사관학교가 친선을 다지고 학술을 교류함으로써 국가 발전에 이바지한다는 목적에서 관악의 영재와 화랑대 간성이 그라운드에서 한데 어울렸습니다. 축구에서는 서울대학교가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육사와 서울대학교는 이 행사를 상호 친선 방문 경기로 해마다 열기로 합의를 보았는데 럭비에서는 사십사 대 영으로 육사가 이겨 결국 일 회 대회는 일 승 일 패로 비겼습니다. 물속에서만 식물을 재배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달성군의 윤희 새마을 공업사에서는 흙이 없는 농업, 농장의 공장 생산화, 무공해 농업을 목표로 물, 공기, 태양, 비료만으로 식물을 재배하는 데 성공, 싱싱한 농산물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성큼 한파가 밀려온 가운데 남국의 정취가 물씬한 양란이 꽃을 피웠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고양군 벽제읍 천여 평의 비닐하우스에서 삼백여 종의 양란을 키우고 있는데, 양란은 일반 가정에서도 생태 조건에 맞게 잘 관리하면 겨우내 이, 삼 개월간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습니다.